수세기 동안, 수세기 동안 인간들은 도구를 이용했다. 뭐 하려고? 시작? 바꾸려고.
바꾸려고,
또 뭐 하려고? 갖고 오려고.
바꿔오려고.
뭐를? 자연 현상을. 우리가 뭐 할 수 없었던, 지각할 수 없었던, 뭐로? 우리의 감각으로. 우리 감각으로 지각할 수 없었던 자연 현상을 바꾸려고 뭐를 이용했다? 도구를 이용했다. 못 보던 거 망원경 본다. 못 듣던 거 먹고 자서 듣는다. 이해가 됐죠? 못 느끼던 거 뭘 해서 느꼈다. 다 이 내용밖에 없어요. 볼게. 어떤 경우에 이것은 구성되어 있다. 확장하는 걸. 신호를 확장하면 못 듣던 걸 뭐 할 수 있다? 듣거나 볼 수 있다. 신호를 뭐 한다? 확장한다. 어떻게 하던 들어오던 어디에? 우리의 일반적인 평범한 감각 입력에 뭐 하던 들어오던 신호를 뭐 한다? 확장한다. 이해가 됐나요? 신호를 확장하는 게 뭐 하는 거다? 도구를 이용해서 바꾼 거다. 망원경은 뭐 한다? 명확한 뭐로? 시야로 가져다 준다. 뭐를? 어떤 것을. 어떤 거? 너무 뭐 했던 거? 멀었던 거. 그래서 우리 시야가 인식할 수 있었던 없었던? 없었던 것을 누가? 망원경이 가져다 줬다. 이해가 돼요? 그 다음 다른 도구 이제 망원경 말고 다른 거 얘기해보자. 신호를 뭐 한다? 바꾼다. 바꾸는데 into 어디로? 요거 지금 해석 안 했어. 신호인데 어떤 신호? 우리가 뭐 할 수 없었던, 인지할 수 없었던 신호를 뭐로 바꿔야 돼? 우리가 뭐 할 수 있는, 인식할 수 있던 걸 바꿔서 하나로 관찰하도록. 관찰할 수 있는 신호로 바꾸는 거야. 이해가 됐나요? 그 다음 두 번째, 또 이런 것들은, 이런 것들은 첫 번째 뭐 하는 거? 그냥 읽으면 돼. 시작. 읽어. 시작. 확장하다. 또 읽어. 또 읽어. 바꾸는 거. 그 도구들을 무슨 도구들? 이런 도구들. 그래서 내가 사 번 내놨어. 문장 삽입으로. 오케이? 이것들. 이것들은 형태를 취한다. 자, 뭐 하는 형태? 시작. 확장하는 형태. 또 뭐 하는 형태? 읽어. 바꾸는 형태.
바꾸려고.
이 도구들은 확장한다. 뭐를? 범위를. 우리 무슨 감각? 현재 감각의 범위를 뭐 한다? 확장한다. 확장하는 방법은 뭐 한다? 생성하는 것. 뭐를? 가시적인 건 볼 수 있는 이라고 번역하면 돼. 어떤 이미지로? 볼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드는 거야. 못, 볼, 못 보던 거를 뭐 하는 거? 볼 수 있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처럼 우리의 현재 감각의 범위를 뭐 한다? 확장한다. 한마디로 볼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든다. 못 보던 이미지를. 오케이? 뭐를 기반으로? 자외선 빛을 가지고. 자외선 빛 내가 다 볼 수 있어 없어? 없지? 근데 그게 뭐지? 무지개 만드는 걸 뭐라 그러지? 이렇게 뭐 되면 어 그 스펙트럼, 그치? 스펙트럼을 통해서 쭉 하면 아 이게 무지개가 있었어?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잖아. 이해가 된 거지?
또는 먼지에다가 이렇게 뭐 빛이 이렇게 막 있었을 때 광선이 우리 눈에는 안 보여. 근데 뭐 연기 같은 거 쫙 뿌리면 연기 때문에 보이잖아. 이해가 된 거야? 오케이? 이게 뭐다? 우리의 현재 감각의 범위를 뭐 한다? 확장한다. 이렇게 얘기한 거야. 그 다음 생성한다 그랬으니까 요번엔 또 뭐 한다? 소리를 바꾼다. 자, 상식적으로 해봐. 어떤 소리를 어떤 소리로 바꾸면 돼? 소리니까. 뭐 할 수 없었던, 들을 수 없었던 걸 들을 수 있는 것으로 바꾼다. 그걸 범위를 뭐 한다? 확장한다고 이야기한 거야. 요거도 빈칸 괜찮네. 그치? 여기도 빈칸 괜찮지? 확장하는 거. 이걸 두 개를 합쳐서 뭐 한다? 생성하고 어, 바꾸는 거를 확장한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. 된 거지? 자, 그런데 신호인데 어떤 신호를 바꿔야 된다고? 보통. 보통 뭐 할 수 있었던? 볼 수 없었던, 느낄 수 없었던 걸 뭐라 그래? 어렵게. 시작. 어렵게. 시작. 보통의 범위 밖에 있는 소리. 요거 이해됐어? 소리를 바꾸는데 어떤 소리로 바꾸는 거야? 소리를. 이 소리를 어떤 소리로? 어디 갔어? 어, 이렇게. 보통은 인간의 귀가 들을 수 있었던 없었던? 없었던 것의 범위 바깥에 있는 소리를 바꾼다. 오케이? 그 다음 뭐 들을 수 뭐 있는 신호로. 자, 들을 수 없다라는 거를 어떻게 표현한 거야? 범위 어떻게 있었다고? 밖에 있다는 걸 못 듣는다고 표현한 거야. 얘는 들을 수 있다. 요거 이해가 된 거지? 자, 그럼 아니면, 그럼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면 추가로라는 뜻이야. 연결사로 내면 얘가 답이야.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면 다르게 바꾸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되는 거야. 아니면 일부 도구들은 뭐 한다? 측정한다. 뭐를? 속성을. 속성을 뭐 하는데 측정하는 거니까 아니 어떤 속성을 측정해 주는 거야? 도구가 측정해 주는 거야. 속성. 우리가 할 수 있는 없는. 없는 거를 측정해야지. 자, 누가 측정한다고? 일부? 누가 누가 측정한다고? 얘를 해석해야 돼. 누가? 도구가 뭐 한다고? 측정한다고. 속성을. 아, 도구가 하니까 누가 못 하는 거야? 우리가 못 해야지. 그럼 우리가 뭐 하든 전혀 감각 수용 능력이 있는 없는? 없는 것을 측정해 주는 거지. 이해가 됐나? 그 다음 뭐 한다? 바꿔주는 거지. 누가 바꾸는 거야? 도구가 바꾸는 거지. 뭐를? 속성들을 어떤 거로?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? 관찰할 수 있는 거지. 여기도 빈칸 괜찮네. 그치? 아, 또 내야 되겠는데?
안 돼요.
자, 느낌, 어떤 느낌으로 계속 하면 돼? 못하는 걸 하게 한다. 못하는 걸 하게 한다. 못하는 걸 하게 한다. 못한다를 뭐라고 표현했는지만 보면 되는 거야. 이해가 된 거지? 오케이. 주어는 뭐다? 도구다. 오케이. 다음.
잠시만요.